이 국장님,
네.
이번에 조국 혁신당에 지금 아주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여러 여론조사에서 비례정당 지지율을 보면은 조국 혁신당이 어떤 여론조사에는 국민의 미래까지도 이렇게 앞서는 그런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고, 예, 비례대표, 예, 더불어민주연합은 이미 눌러버렸습니다.
비례의향에서는 비례의향이요. 예, 예, 예. 비례대표 의향. 그렇죠.
그래서 비례대표 여론조사에서는 당당하게 지금 2위를 차지할 정도로 막강한 힘을 발휘하고 있고, 조국 대표도 27일 날 외신 기자클럽에서 뭐 기자회견을 했던데, 윤석열, 한동훈 두 사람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응징을 하겠다.
그렇습니다.
3년도 길다. 탄핵뿐만 아니라 레임덕을 거쳐가지고 완전히 데드덕을 만들어 버리겠다. 이럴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쌓인 한이랄까? 이걸 풀어내고 있더라고요. 이건 보복정치의 아주 대표적인 것 아닙니까?
그렇죠. 민주주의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법에 의해서 사적인 어떤 보복을 하지 않고 공적으로 우리가 공동체 사회를 이뤄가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적 보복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바로 민주주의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어떠한 일을 당해서 법적으로 지금 이 선고를 받거나 법적으로 이 처벌을 받은 사람이 나서서 입법의 권력을 행사를 하면서 자신한테 그런 선고를 내리게끔 만든 사람한테 법에 의한 응징을 한다는 것, 이 자체가 사적 보복이거든요.
네.
이게 이해 충돌이지 않습니까? 자기가 법사위 가갖고 지금부터 이 정권이 어떻게 했는데 이 정권에 대해서 이게 어떻고 저게 어떻게 하고 발목을 잡으면 그거야말로 사적 보복입니다. 공적인 행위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권력을 주는 건 뭐냐면 너의 사적으로 이 권력을 행사하라 라는 뜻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사적인 것은 철저하게 배제하고 우리 온 국민이 함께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생각하면서 권력을 써라. 이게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나는 사적으로 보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법적으로 응징하려고 하는 거다. 앞뒤가 안 맞아요. 앞뒤가.
그리고 정치를 응징하기 위해서 정치를 시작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조국 혁신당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마는 앞번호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대부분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에요.
네.
그래서 조국 범죄당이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비례 1번을 받은 박은정 전 법무부 감찰관이고 광주지법 형사부장을 하던 사람 아닙니까?
네. 네. 네네. 네.
그런데 이 박은정 후보 재산이 1년 새에 41억 원이 증가가 됐다.
네.
이래가지고 지금 큰 논란을 빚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돈이 1년 사이에 41억이 이렇게 늘어나 버리냐.
네네. 예.
일반 보통 사람들의 상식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고, 이렇게 평범하게 봉급받아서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복장이 터질 노릇 아닙니까? 무슨 수로 저렇게 많이 돈을 벌어버리냐, 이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이유만 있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기가 돈을 떳떳하게 벌었으면 됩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부동산 아니었습니다. 부동산은 소유하지도 않았더라고요.
예, 전세 살고 있더라고요, 또.
예, 전세 살고 있습니다. 전세를 8억에서 12억으로 이제 옮겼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무엇인가 있는데, 아이고, 저기가 있어요. 그 물려받은 임야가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그렇지. 물려받은 임야, 부동산 때문이겠지. 근데 그거 얼마 안 되더라고요.
2,300만 원이에요.
네네. 그것도 40억 가까이 오른 이유가 되지 않아요?
2,300만 원 가지고 무슨 40억이고 아무 택도 없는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요, 바로 현금성 예금이 늘어난 겁니다. 즉 40억 원 정도의 현금이 갑자기 돈벼락처럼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늘어났을까? 알고 봤더니요, 남편입니다. 제 이름이랑 똑같습니다.
<laughs> 이종근, 이 국장님하고 이름이 똑같죠.
이종근 네, 박은정 부부 얘기만 나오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이 <laughs> 언제나 검색어로 올라가거든요. 자, 그런데 이 이종근이라는 사람이 부부가 함께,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검찰총장 시절에 뭐 찍 감찰, 그러니까 징계, 찍기, 찍어내리기 감찰, 찍어내기 감찰 앞장선 사람들이지요.
윤석열 찍어내기 그 징계에 앞장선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이종근이는 대검 형사부장을 하면서 거기에 앞장을 섰고, 박은정이는 법무부 감찰관을 하면서 추미애 완전히 심복 노릇을 해가지고 윤석열 징계에 앞장을 선 사람 아닙니까?
네네, 네, 감찰관을 하면서. 그렇습니다. 이런 자들이 바로 이종근의 지금 문제였습니다. 이종근 대검 형사부장이 바로 저기 법무부 연수원, 네, 그 연수위원으로 이제 좌천되니까 작년이지요.
연수위원으로 이제 밀려났었죠.
사표를 쓰고 변호사가 됩니다.
2월에 사표 쓰고 3월에 바로 변호사 개업을 했더라고요.
개인 사무실이더라고요.
네.
보니까 로펌에 간 것도 아닙니다.
네.
그리고 사무실을 차려갖고 수임을 하는데 1년 동안 벌어들인 돈이 32억 원이 넘더라. 제가 변호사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아니, 이게 가능한 액수입니까? 이것도 1년이 아니에요. 10개월이에요.
10개월이에요, 10개월.
예, 그러면 이게 가능한 액수입니까? 그랬더니 불가능하다. 한숨을 푹푹 쉬더라고요.
예.
나는 지금 이번 달에도 월급을 어떻게 채워야 될지 직원들 고민을 한다 하면서 홈페이지를 들어가 봐라.
예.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어요. 그랬더니 이종근 얼굴이 딱 나오면서 검사장 출신 크게 써붙였더라고요. 홈페이지에.
예.
그 검사장 출신 뭡니까? 내가 검사장 출신이니까. 그 다음에 또 이제 중간 제목들이 있어요. 다단계 수사 특수통 검사장이 하는 건데 다단계 사기 의혹 뭐 이런 주로 다단계나 혹은 성폭행범이나 혹은 가상화폐나 이런 범죄자들은 내가 도와줄 수 있다.
가상화폐.
내가 검사장 출신이다. 이겁니다. 앞뒤가 맞잖아요. 이건 뭐죠?
예.
네 글자로 전관예우. 검사장 출신이니까 이런 수사들을 하면 큰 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월 평균 15건을 수임을 받아가지고 그동안 10개월 정도니까 160건을 수임을 했다는 거예요. 이건 뭐 있을 수가 없을 정도로 도대체 뭐 일반 유명하다는 잘 나간다는 변호사도 이렇게는 불가능하다는 숫자를 지금 수임을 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아일보가 한번 이 사람이 수임한 게 뭔지 조사를 해봤어요. 다단계 사기 의혹으로 지금 1조 1,900원의 피눈물 나는 그 피해자들이 있는 사건에 모 휴스텐 코리아의 그 대표를 변호했다. 딱 이게 자기가 다단계 수사를 특화된 수사 검사거든요. 왜냐하면 제휴그룹 사건 아시죠?
예.
그 유명한 제휴그룹 사건의 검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단계는 너무 잘 알아.
예.
그러다 보니까 다단계의
피해자를 위한 변호를 한 게 아니라 피해를 입힌 그 대표를 지금 변호한 거 아니에요.
대표를 변호를 한 거죠.
그 사람이 돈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큰 건, 그러니까 내가 이 특수통 검사로서 배웠던 모든 것들이 그대로 전관예우로서 지금 당시 이 검사들한테 내가 행사를 할 수 있어. 뭔가 이런 이 전관예우로 큰 돈을 지금 벌어들이고 있는 게 아니냐. 서초동에서 이런 얘기가 들었대요. 돈을 싹쓸이 하고 있다.
이종근이가 싹쓸이하고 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로펌에 안 갔죠. 로펌에 가면 그 나눠 먹어야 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독식하려고 자기 혼자 사무실 딱 차려가지고 전부 끌어들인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난해 5월에 재산이 8억 한 7천 정도 되는데 지금은 49억 8천.
예.
그렇게 딱 41억.
이 41억이 올라갔죠.
이종근이가 32억 6천.
예.
그리고 박은정 본인도 4억 4천, 한 5천 이렇게 늘어났네요.
그렇죠.
이야, 정말로. 그러니까 검사들 하려고 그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들 부부가 지금 친문에 서서 줄을 서서 친문이 하는 소리를 앵무새처럼 자신들이 이야기 주장하는 게 이거예요. 검찰 개혁. 검찰은 썩었다.
그러니까
그래서 검찰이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기는커녕 칼질을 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검찰 개혁을 주장하던 자들입니다. 전관예우야말로 뿌리 뽑아야 될 검찰 개혁 아닙니까?
조국도 지난해 전관예우는 범죄 행위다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지요.
그런 사람이 이런 전관예우를 받은 사람을 비례 1번으로 딱 시킨 것 아닙니까?
그렇지요. 그래 놓고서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친문 검사였는데 우리가 친문 검사를 전관예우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라는 말이 말이 안 돼요. <laughs> 아니, 친문이랑 무슨 문이랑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전관예우는 무슨 이념을 따라서 가거나 줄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 있죠. 검사들이나 검사들이 왜 봐주는지 아세요? 나도 변호사가 돼서 똑같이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사들이 문제입니다.
예.
현직이 봐주지 않으면 전관예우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직들이 나도 나가면 저렇게 될 테니까 서로 봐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검사들이 썩은 겁니다. 사실은 썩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그동안에는 하도 지난 정권에서 문재인 정권이 친문 검사들 데리고 놀다 보니까 뭔가 검찰개혁을 해야겠다 그런 인식들이 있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래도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고 제대로 된 정의와 상식과 공정과 이것을 세우겠다 하니까 밀어준 건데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네. 네. 네.
검찰권 많이 줄여야 합니다. 실제로는.
그렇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리는 사람들이 검사들이에요.
예. 전관예우만큼은 정말 뿌리 뽑아야 되는데, 자신의 입으로도 조국이 그렇게 했으면서 지금 이 박은정이나 혹은 이종근 부부를 이렇게 비례 1번으로 박은정을 준 건 전형적인 내로남불이고, 또 지금 이자들이 하는 행태가 똑같은 조국과 똑같은 행태를 벌이는 겁니다. 겉으로는 내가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피해를 받습니다 여러분 해놓고 이것을 돈벌이에 활용을 해서 돈을 긁어 모으는, 조국이 딱 그렇게 했잖아요. 자기가 그 코스프레 해놓고 조국은 책으로 돈 팔고 돈 벌고, 부인은 영치금으로 돈 벌고, 크리에이터 유튜브로 슈퍼챗으로 돈 벌고.
네. 영치금으로 벌고 딸은 유튜브 광고에서. 그래가지고 정경심이는 교수 온 것보다도 돈을 더 챙겨갖고 깜빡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사실은 안대희 전 대법관 같은 경우 5개월 동안에 16억 벌었다 해갖고 총리 후보에서 낙마를 했고, 아마 정동기 씨도 그때 감사원장 후보로 있었는데 이 돈을 너무 많이 벌었다고 해갖고 아마 여기에 비하면은 세 발의 피입니다.
네. 그렇죠.
41억에 비하면은 그걸 가지고도 감사원장을 못했어요.
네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좌절과 상실감을 줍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똑같은 판박이의 사람들을 모두 다 비례로 주는 거냐. 조국은 자기와 똑같은 그런 위선과 내로남불과 특히나 조국이 사랑한 건 딱 한 가지 있어요. 사냥개들. 그러니까 우리가 짖어라 그러면 짖고 우리가 물어뜯어라 그러면 물어뜯는 그런 검찰들만 이뻐한다. 그런 검사들만 이뻐한다는 겁니다.
조국도 조국이지만 지난해 거의 코인 거래 사건으로 그렇게 말썽을 빚었던 김남국 의원, 뭐 이 사람은 이번에 총선에는 출마를 안 했습니다마는 이번에 재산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때 본인이 탈당을 하고 뭐 코인이 문제가 되니까 다 매각을 하겠다 했는데 이번에 신고한 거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더 늘어났고 돈을 15억을 1년 사이에 또 벌어버렸네요.
그렇죠.
보니까 15억을.
네네.
이야, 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줄 알았다는 거죠. 사실 이건 모르진 않았지만 그러나 기가 막힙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작년 5월에 전수조사를 했어요. 국민권익위가.
예.
전수조사를 했을 때 그때 당시에 한 8억 4천만 원을 갖고 있다라고 신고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지금 7개월 만에 7억이 증가해서 15억 3천만 원을 어치의 코인을 갖고 있고 코인 말고도 15억 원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30억 6천만 원을 갖고 있다라고 드러난 겁니다. 총 78종의 코인을 갖고 있어서 웬만한 코인 투자자들보다 훨씬 더 코인 전문가다. 여전히 이걸 보면 대단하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코인으로 해서 7억인가가 증가가 됐고 신고 재산을 보니까 지난해 15억 3천인데 이번에 30억 6천만 원이면 1년 새 15억이 늘어나 버린 거 아닙니까?
10억 3천만 원이 더 늘었죠.
의원들 평균 재산이 27억 한 8천 되던데 정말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이렇게 부자들만 모여 있으니 그러면서 무슨 서민의 이 심정 또 생활고를 알겠습니까?
제가 이 김남국 그 코인 이 윤리위가 발표한 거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이겁니다. 남국 팔적 기억하세요?
예.
김남국의 코인 문제가 생겼을 때 민주당에도 정말 제정신을 갖고 있는 괜찮은 청년 정치인이 있어요. 그 8명 청년 정치인들이
공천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부끄럽고 사과한다. 김남국의 코인이 사실이면 의원직 사퇴해야 된다. 그랬다가 남국 팔적으로 몰려갖고 폭탄을 맞고 이번에 공천에서 다 떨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성치훈. 그러니까 이 3위 안에 들었다가 서대문갑에서 떨어진 또 권지웅, 박성민 이런 제정신을 갖고 있는 청년 정치인들이 난국 팔적으로 몰려서 지금 떨어졌는데 김남국은 우회상장으로 이번에 다시 민주당으로 복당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박은정뿐만 아니라 민주당에도 뭐 김기표 후보다 또 어떤 변호사 후보는 그동안 일체 자기 변호사 수임 내력 신고를 안 했다가 이번에 무슨 500건인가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상식 무더기로 신고를 했습니다.
무더기로.
예, 예.
예, 정말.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2주 남았습니다. 유권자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판단을 해서 그야말로 위선적이고 내로남불이고 국회에 들어가서 제대로 입법 활동을 하는 것보다는 현 정부의 발목을 잡고 공격적으로 탄핵만 외치는 그런 사람들을 꼭 투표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곰곰이 다시 생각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검사 출신 변호사들이 이번에 대거 이 국회에 진출할 그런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재명 주변에서 있었던 그런 변호사도 다 공천을 받았잖아요.
이성윤 등등.
이런 사람들이 전부 뭐 박은정이나 똑같은 상황들입니다.
예.
그 남편 이종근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부 국회에 들어오면은 뭘 하겠습니까?
네네. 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다 당선되게 생겼으니 정말.
당선권에 다 들어있어서요. 걱정이 태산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